안녕하세요, 구니스 베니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, 기둥 없이 VRTRAX를 만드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과연 대다수의 mablerun 제품들은요, 기둥이 없이 이 위로 올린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데, 저희 제품은 기둥이 없이도 이렇게 위로 올릴 수 있다라는 그런 강점을 보여드리고자 하는 그런 영상입니다. 자, 기둥 없이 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라고 생각을 하면 일단 중심력, 이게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. 이제 물건을 만들 때 이런 이 mablerun을 이렇게 위로 올릴 때 가장 중요한 게 넘어지지 않게 하는 건데, 과연 이거를 어떻게 하면 넘어지지 않게 하느냐, 이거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이 바닥이 되는 거를 일자를 쓰는 것보단 이런 곡선으로 해주는 게 좋겠죠. 이런 곡선을 바로 위로 올려버리면 대체로 이렇게 넘어지게 됩니다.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직선이나 혹은 다른 곡선들을 통해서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일단 높이 쌓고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는 곡선으로 좀 많이 해볼게요. 자, 직선 일단 이렇게 하고 곡선 올려주고, 자, 이러면 여기가 또 넘어지게 되죠. 자, 이걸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또다시 직선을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요. 자, 또 넘어진다. 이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넘어진 거였고요. 자, 보면 이렇게 하면 또 넘어지죠. 다시 하나 더, 넘어지고, 마지막 이렇게 하면 또 넘어지지 않게 되는 원리입니다. 여기까지 이거를 꽂기 전까지는 이쪽으로 넘어지게 돼 있고 기울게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를 꽂으면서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치우치면서 넘어지지 않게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위로 쌓는 거를 대다수 이 VRTRAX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위로 올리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번에도 똑같이 위로 올리는 영상을 찍겠습니다. 이렇게까지 올라간다. 넘어지지도 않고요. 위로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. 자, 공을 한번 넣어 볼게요. 엄청 빠른 속도로 내려오죠. 빠르게 내려오는 게 나는 싫다, 좀 오래 위에서 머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사이사이에 직선을 넣으면 조금 채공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고요. 그러면 이제 좀 더 많이 공이 굴러갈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게 됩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작품은 이거고요. 두 번째는 다른 걸로 이제 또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